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저는 산청군 시천면 덕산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이 지리산 쪽으로 여행을 하시거나 또 귀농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은 산청군 신안면 원지와 함께 이 덕산이란 곳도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그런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뭐 덕산을 소개시켜 드린다기보다도 이 덕산 옆으로 흐르는 이 덕천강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덕천강에 나와 있는데요. 좀 오후 늦게 나와서 노을이 지금 일몰 시간인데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카리나 연주곡도 한 곡 들려드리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. 저도 날씨가 덥고 이 여름이라서 이 덕천강으로 자주 나옵니다. 한 일주일에 4번 정도, 평균 한 4번 정도 이상 나오는 것 같는데요. 오늘도 제가 덕천강 강둑에 앉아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여러분들에게 이곳 주변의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고요. 또 오늘 조금 더 어두워지면은 오카리나 연주할 분위기가 좀 잡히면은 제가 오카리나 연주도 한 곡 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지리산으로 여행을 하시거나 귀농을 하실 분들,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 반드시 알아야 할 산청군 시천면 덕산, 제가 나와 있는 곳이고요. 굉장히 시원합니다. 저녁이 되니까 산책하시는 분들도 한 분씩 이렇게 보이시는데요. 여기는 저녁에 상당히 시원하고요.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에 밤늦게까지 저는 이곳 그 덕천강 주변에 있을 때도 뭐 종종 있습니다. 저는 뭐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피서를 하고 있는데요.
예, 지리산 쪽으로 지나실 분들은 이 덕산에 오셔서 이 덕산장이 유명한 장이 있는데요. 4일, 9일 이렇게 장이 있습니다. 5일장인데요. 예, 장날에 오시면 또 그 장터 풍경도 구경하실 수가 있고, 이 지리산 덕천강을 예, 바라보면서 뭐 좋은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또 이곳에 오셔가지고 예, 오카리나도 한 곡 뭐 연주도 하시고, 오카리나 지리산으로 이렇게 오실 분들은 예, 제가 오카리나를 하고 있으니까 예, 오카리나를 한번 배워 가지고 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뭐 강둑에 앉아서 분다든가 또 지리산에 들어가서 분다든가 집에서 뭐 이 외로움을 좀 달래기 위해서 오카리나 연주를 하면은 더없이 좋은 그런 전원생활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예, 지금 뭐 해가 그 서산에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요. 노을이 좀 지고 있고 조금 어두워졌습니다. 예, 오카리나 연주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곡 들려드리겠는데요. 연주곡 제목은 예, 사랑의 미로입니다. 이 사랑의 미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카리나로 사랑의 미로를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더 어두워지면은 제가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구독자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5만 명 구독자가 제가 인사드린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는데요. 6만 명 넘었고 6만 5천 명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예, 6만 명 넘었을 때 뭐 인사를 한번 드리고 싶었는데요. 예, 오늘 오카리나 연주로 예, 여러분들에게 뭐 6만 명 달성이라면 좀 이상하지만 예, 6만 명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예, 감사 인사로 예, 대하고자 합니다. 예, 축하 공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오늘 제가 덕천강을 배경으로 예, 구독자 6만 명 가입해 주신 감사 인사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고요. 많은 분들이 이 지리산 쪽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가 봅니다. 예, 전화도 많이 주시고 굉장히 열심히 제 채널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신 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날이 많이 어두워졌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오카리나로 듣는 사랑의 미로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